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2024년 3월 11일자 타임지 기사 중에 The Britain 게시판 기사에 한국 기사가 실렸어요. 그것도 우울한 소식이 되겠습니다. 이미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그 합계 출산율이 0.7이 되었다. 이 기사 보셨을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기사를 보면 1970년대에는 4,500만, 계속 합계 출산율이 지금 감소해서 83년도에는 2.0, 아, 4.5군요. 4.5, 2.0, 그 다음에 현재는 0.7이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지금 타임지에까지 나올 정도니까 지금 OECD 국가 중에서 인구 위기가 커가는 국가, 대한민국 넘버원이 됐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이런 경고가 있었고, 저출생 나라의 어떤 가장 1위가 한국이다 보니까 어떤 정책의 근본을 돌아봐야 된다. 이런 언론 기사가 한번 캡처해 왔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How South Korea, 어떻게 한국은 is tackling. 이 태클이란 말은 우리가 축구할 때 태클한다고 하잖아요. 그 공을 뺏는 것인데 이게 이제 동사로 쓰여가지고 어떤 어려운 문제를 다루는 거, 이것을 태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demographic, 자, demographic, graph란 말은 어원이 write란 뜻이잖아요. 쓰다. 그리고 demo란 말은 people의 뜻이 있거든요, 어원이. 그래서 우리가 democracy 하면은 민주국가죠. 왜? 백성이 다스리는 국가, democracy. 그다음에 demonstrate 하면은 데모가 뭐예요? 쇼, 보여준다. 그러니까 demonstrate란 말은 한마디로 쇼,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거리 나가서 데모한다는 말이 보여주는 거잖아요. demonstrate, 사람들한테 보여준다. 자, 그래서 이제 demographic 하면은 인구 통계적인 이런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crisis, 인구 통계적인 위기의 저출생의 국가의 어떤 문제를 한국이 어떻게 다루는가, 다루고 있는가, 거기에 대한 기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한국에 사니까 이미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익숙해요. 내용이. 그래서 좀 쉽습니다. 쭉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uth Korea is projected to. 자, be projected to 하면은 뭐뭇이 예상이 되어진다라는 숙어로 많이 쓰이죠. 그래서 be expected to. 자, 프로젝트란 말은 뭐뭐 앞에다가 던진다는 것이니까 뭐뭇이 기대되어진다, 뭐뭇이 예상되어진다, 이런 숙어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국은 예상되어진다는 것이죠. Become the world most aged country입니다. 2044년까지 가장 노화가 된, 나이가 먹은 국가가 될 거라는 거예요. 될 것이 예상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last year, 지난해 the number of people in their 70s. 자, 70년대 사람들의 수가 exceed, 초월했다는 거예요. Those in their 20s for the first time ever. 지금까지 처음으로 20대의 그런 그 숫자보다도 초월했다는 거예요. 그 70대 사람이, 70년대가 아니고 70대죠. 70대 사람들이 20대의 숫자를 초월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some, 24.5% of those, 그러니까 70대의 24.5%와 above 그 이상이 여전히 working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As of January. 자, as of는 덩어리 표현입니다. As of 현재란 뜻이에요. 현재로부터. 그래서 특정 시점을 나타내서 현재부터 이런 뜻이 부터입니다. 그러니까 1월부터 보니까 24.5% 이상이 70대가 여전히 일을 하고 있다라고 local media report가 보고를 한 거예요. 자, South Korean authority. 자, authority 하면 당국이 되겠죠? 권위 있는 곳, 즉 국가, 당국이 되겠습니다. 정부는요, welcome the growing number of elderly worker. 그래서 정부는 오히려 이런 그 솔루션, 해결책으로서 elderly, 나이 지긋한 분의 그런 노동자들의 증가하는 숫자를 환영했다는 거예요. 어떤 solution입니까? Labor shortage입니다. 그러니까 노동력 감소가 되겠죠. 근데 노동력 감소는 caused by 뭐에 의해서 야기가 됐냐면 demographic shift가 되겠습니다. shift란 말은 우리가 그 컴퓨터에서 shift 키면 변화가 되잖아요. 창이. 그래서 변화 또는 근무 시간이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변화가 되겠죠. 그러니까 인구 통계학적인 그런 변화에 의해서 야기된 노동의 어떤 부족, 요것을 이제 노인들이 해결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이제 환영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 problem은, 이 문제는 faced by 어떻게 의해서 직면되어 있냐면 several economy around Asia. 그러니까 아시아 국가 주변에 몇 개의 그런 그 경제에 의해서 직면하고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만 닥쳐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일본 같은 경우는 in one in every 10 people, 10명 중에 일본은 한 명이 80세 이상이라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make it the country. 그래서 그 일본을 the highest proportion of elderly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가장 노인 인구의 가장 높은 비율을 갖고 있는 나라가 일본. 그러니까 10명 중에 한 명이 80대 이상. 그 다음에 The World Bank는 그래서 consider 간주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무엇으로서? Super aged society다. 그러니까 중국도 지금 초 노화 국가 사회로 이제 그 World Bank에서는 이제 간주하고 있고요. 그다음 싱가포르라는 나라가 지금 트랙 그런 길에 올라가 있다. 그러니까 어떤 길? To join it by 자, 2026년까지 그런 노화의 국가로 이제 그런 트랙 길 위에 올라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일본, 중국, 그다음에 싱가포르가 지금 초고령 사회로 가고 있다. 이런 것이 이제 핵심이 되겠죠. 자, elderly란 말은 원래 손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지긋한 이런 뜻이고요. 만약에 the elderly 하면 이제 the elderly people 해가지고 고령자, 노년층 뭐 이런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elderly at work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노인들이 이제 노년층들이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in South Korea, 한국에서는요, elderly employment, 자, 노인의 그런 고용이 has risen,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steadily, 꾸준히. Since 뭐한 이후로? The country's statistic, 자, 국가, 한국의 그런 통계 그런 권위, 통계 그런 권위는, 그런 권위 있게 말하는 통계 자료는 started to collect, 수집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데이터를, 정보를 2005년도에. 그러니까 한국의 이제 통계청에서 어떻게 보면은 2005년도 이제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 계속 노인층 인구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worker, 이런 노동자들의 반절이 지금 75세고요. 그리고 그 이상입니다. 그리고 42.1%가 지금 consider, 간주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Simple labor, 그러니까 단순 노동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with job, 어떤 그런 job이냐면 이것은 specialized, 그러니까 전문화되어지도 않았고, 그리고 require just a few hours of training, 그렇죠. 몇 시간만 트레이닝, 훈련 받으면 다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쓰레기 줍기라든가 뭐 공공 의료, 아니, 공공 그런 job에 많이 가 있죠. 노인분들이. 또는 뭐 도서관에서 그런 책을 정리한다든지 뭐 이런 거죠. 자, some 30%, 그래서 30% 정도가 지금 agriculture, 농업 분야, 그 다음에 fishing, 어업, 그 다음에 forestry. Forestry란 말은 이제 산림학이란 뜻이죠. Forest가 숲이니까. 자, 이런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뭐 해설사라든가 이런 거. 그 다음에 22.8%가 working in the social affair, 사회 문제에서 일을 하고 있고, service industry, 그런 서비스 그런 산업에 22.8%가 일하고 있다. 자, 이 기사는요, 100세 시대 때 올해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950만 명이다. 전체 인구의 18.4%를 차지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2023년도에 벌써 950만이 지금 달성되어 있고, 지금 앞으로 이제 65세 인구가 2060년에 가면은 그 인구의 반이 65세 인구가 된다는 한국 그런 자료가 있고, 그 다음에 취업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36.2%, 그 다음에 일하는 고령자 비중 변화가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일하는 노인이 지금 현재 36%고요. 고령자는 75%, 자녀와 따로 살고 싶다. 이렇게 지금 통계가 자료가 나와 있네요. 자, 인센티브 하면 우리가 장려책인데 여기에 지금 인센티브에다가 IZE, 그러니까 동사 접미사가 IZ가 붙으면 동사 접미사잖아요. 그러니까 incentivize, 그러니까 incentivizing youth죠. 장려를 가하는 젊은이들. 자, meanwhile, 반면 authority, 정부는요. 그래서 scramble to, 부지런히 뭐뭐 하다 이런 뜻이죠. Scramble. Scramble 하면 이제 기어오르다라는 뜻도 있고요. To 하면은 급히 서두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정부는 급히 address, 다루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런 aging demography를. 자, demography란 말은 demo가 아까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그려놓은 것, 즉 인구 통계학 또는 특정 지역의 인구 통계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노인의 어떤 인구 통계를 다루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서둘러서. 그러면서 encouraging, 그래서 분사구문이죠. 그러면서 서두르면서 이제 촉구했다는 거죠. Employment at all age, 모든 나이대의 그런 고용을 이제 부추겼으며 boosting low fertility rate죠. 자, fertility라는 것은 이제 그 낮은 어떤 출산율이 되겠죠. fertility란 말은 원래 비옥한 뜻인데 그런 비옥함이 적어졌다는 것이니까 낮은 출산율을 이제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런 노인들의 이런 통계 자료를 이제 다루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entice란 말은 이제 부추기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구슬리다 이런 뜻이에요. 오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커플들을 이제 to have bigger family, 더 큰 가족을 이제 갖도록 부추기면서 이게 하나 둘 더 낳으라고 하면서 한국 정부는 뭘 했다. 뭘이란 말은 뭐뭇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했다. 심지어는 뭘 고민하고 있냐면 granting, 주는 거예요. Military exemption, 그러니까 군대 제외, 군대를 안 가. To men, 어떤 사람에게, 남자에게 have three or more baby, 그러니까 세 자녀 이상을 두면은 이게 turn 30, 30이 되기 전에, 30대 되기 전에 아기를 3명 이상 갖잖아요. 그러면 남자는 군대를 면제해 주겠다는 것을 지금 뭘 하고 있다. 심지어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ripple effect. Ripple란 말은 이거죠. 물결을 딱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정책을 추진했을 때 거기에 대한 효과가 되겠죠. 어떤 파급 효과라고 할까요? 물결이 막 흐르는 효과. 우리가 잔잔한 호수에다가 돌을 딱 던지면 그것이 파급 효과가 이렇게 물결이 이렇게 막 번지잖아요. 그런 것을 ripple effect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저출산 문제로 인해서 생기는 파급 효과는 뭐냐? Aging population, 이런 노화의 그런 인구가 come, 옵니다. Wide ranging effect로. 그러니까 폭넓은 범위의 효과로 오는데 including, 거기에 포함되는 것은 increased healthcare죠. 증가된 이제 건강보험료, 보험료가 올라갈 것이고, 그다음에 welfare cost, 복지 비용이 증가하겠죠. 그러니까 복지 비용이 이제 증가가 되겠죠. 건강 문제와. In South Korea, 한국에서는 그래서 the official retirement, 공식적 은퇴 나이가 60이에요. 원래는 58이었어요. 그죠? 이것이 2017년도에 이제 raised, 제기가 돼가지고 60으로 바뀌었어요. 이것이 이제 처음으로 set, 설정이 되었죠. 그때 이제 life expectancy, 자, 평균 수명이 되겠습니다. 평균 수명, 뭐라고 한다? Life expectancy. 그래서 평균 수명이 더 짧아지면서 이제 더 이제 그 은퇴 시점이 이제 늘어난 거죠. 20년이.
자, longer life span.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긴 평균 수명이 오늘날 이제 증가되면서 consequently 그 결과 longer time spent in retirement. 그래서 더 오랜 동안에 이제 그 retirement, 그 은퇴 시점이 보내지면서 without income, 소득이 없이 이제 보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at the core, 핵심이 되었어요. 뭐에? 국가의 demographic challenge, 인구 통계학적 도전의 핵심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찍 은퇴하다 보니까 평균 수명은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가의 문제가 된 거예요. 자, South Korean Labor Union. 그래서 South Korea의 그 labor union, 노조가 되겠죠. 노조는 그래서 urge 촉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Company, 회사들로 하여금 to raise, 증가시켜라. Retirement age를, 즉 은퇴 나이를 증가시켜라. Once again, 한 번 더. 그렇게 함으로써 worker, 노동자들이 earn regular wage, 정규 임금을 벌 수 있게 해주라는 것이죠. For a few more years. 한 1, 2년 정도 더. 그래서 이제 지금 은퇴 나이가 지금 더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게 어떻게 보면 일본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일본이 65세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나라도 일본처럼 65세로 갈 수밖에 없지 않냐라고 지금 분위기가 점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인구 통계에 관련된 소식을 전하면서 한국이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저출산 국가로 등극되었다. 그런 또한 불안한 뉴스가 또 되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